안녕하세요. 오늘도 분양멘토 까미맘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마곡 롯데캐슬 르웨스트 오피스텔에 설치된 커뮤니티 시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직 입주 초반이지만 지하 2층에 들어선 피트니스 센터와 실내 골프 연습장이 벌써 오픈을 했는데요. 그동안 내부를 볼 수 없어서 좀 답답했는데 들어가 보니 규모가 엄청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피트니스 센터에 들어가 보니 끝이 안 보일 정도의 큰 규모입니다. 입주민들께는 앞으로 3년간 무료로 개방을 한다고 하는데요. 가구당 2명까지는 무료이고 추가 1인당 피트니스는 월 3만원, 실내 골프 연습장은 월 5만원만 내시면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제 적정 인원이 되면 호텔식 조식 서비스가 시작이 되고 라이브러리, 맘스카페 등도 문을 열 텐데요. 기대가 매우 큽니다. 마곡지구의 핵심 위치에 자리 잡은 롯데캐슬 르웨스트의 인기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게 눈에 보이는군요. 운동을 하기 위해 차로 이동을 하기도 하고 먼 곳까지 다녀야 하는데 퇴근 후 같은 건물에서 운동도 하고 여가 생활도 누릴 수 있으며 생활의 편리함도 누릴 수 있고 건물 지하로 바로 연결되는 마이스 산업단지 지하 통로를 따라 쇼핑과 외식, 문화생활까지 누릴 수 있는 롯데캐슬 르웨스트로 오세요. 현재 분양 중에 있으며 바로 입주도 가능하십니다. 여러 가지 프로모션으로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데요. 연락 주시면 까미맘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날 되세요.